그래. 자, 10쪽인데 얘들아, 그 전에 뭐 우리 계속 얘기했지만 문제 먼저 봐. 그래서 1번은 뭐 가나 두 작품에 관고 2번이 얘들아 가시에 관한 문제다. 그치? 3번은 나시에 관한 문제지. ABCD니까. 4번은 가나 두 작품이니까 가 읽고 2번, 나 읽고 3번 요렇게 푸는 거야. 그러고 나서 이제 미리 얘기 좀 하면은, 잠깐만, 이거 하나만 얘기 좀 할게. 어려운 거 아닌 것 같아. 그 다음에 이제 1번이랑 4번 남았는데 보통 시문학은 뒤쪽에 좀 더 개별적인 문제들이야. 그러니까 4번 문제 보면은 이렇게 시어나 어떤 시구의 의미를 묻고 1번 문제는 그냥 전반적인 특징에 관해서 묻는 거잖아. 그래서 이렇게 나머지 문제는 이렇게 역순으로 풀어가는 게 좀 더 효율적이야. 그 다음에 보기 있으면 먼저 읽어야 되지만 4번 보기는 처음 두 줄, 세 줄까지만 읽어봐도 내용을 알려주는 힌트는 아니거든. 그치? 이론에 관한 보기잖아. 그러니까 이런 보기는 안 읽어도 괜찮지? 어렵지 않을 거야. 고3 거지만 한번 풀어봐봐. 이렇게 풀어봐봐. 그리고 얘기 다시 해볼게.